이죠? 네. 맞죠? 네. 어, 나는 그런 음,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닌 이런 신인, 신인이 나온다. 그래서 사인불인 신인출인데 언제 나온다 그랬죠? 응? 해인시대 나오죠? 해인시대에 나옵니까? 해인시대만 나옵니까? 여러분들은 중건기야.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중건기죠? 네. 중건기라는 거는 이게 뭐죠? 중건기, 하건기, 상건기 있죠? 상건기. 상건기는 내가 어떤 사람하고 교육을 해야 되죠? 하버드 대학. 얼마 전에 옥스퍼드 대학 교수가 허경영이란 사람이야말로 세계를 바꿀 사람이다. 그 사람의, 어, 그 사람의 눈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상상을 할 수가 없다. 그 사람이 어떻게 한국에서 에너지를 넣는데 영국에서도 그 에너지가 똑같이 있느냐. 이 우주를, 공간을 지배하는 자가 아니냐. 이래가지고 그게 신문에 났다는데 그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 외국 독일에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 그 사람이 아마 여기 지금 왔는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그걸 자료를 좀 구해달라고 그랬어. 옥스퍼드 대학 교수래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 한국말을 아는 사람이야, 교수가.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알든지 아니면 우리 방송이 몇 개국으로 나가지?
서른세 개 국가의 언어로 나가요. 그 사람이 본 거야. 그 저 사람 에너지는 저기 어디서 오냐. 저 사람이 공간에다가 허경영 해버리면 그냥 지구 공간 전체가 우주 에너지로 가득 차버려요.
맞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다가 무슨 예수나 석가나 여러분 이름을 들먹거리면 지구 공간에 나쁜 에너지가 가득 차버려요. 알죠?
네.
힘이 확 빠져버리죠?
네.
여러분 아픈 데다 할 때 힘 빠지죠?
네.
안 아픈 데다 하면 오, 이 오메가가 되죠?
네.
이것은 정상적인 진짜라는 뜻이야.
맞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은 가, 이 가상, 가상, 이 가상 세계가 실제인 줄 아는데 이거는 실제는 실상 세계가, 실상. 그래, 이걸 이데아라고 그래. 이데아. 이거는 가상 세계는 카피야. 그 여러분들이 있는 이 세계는 카피라는 거죠. 이거는 실상, 이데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가상주의에 빠져 있어요. 실상주의는 여러분들이 상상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언젠가는 전 세계 옥스퍼드 대학, 하버드 대학 전 세계 교수들이 내 강의를 보고 야, 이 실상주의, 저 진짜 우주에서 사람이 왔구나. 그자가 허경영이구나. 그
맞습니다.
지금 말하자면 전 세계인이 축하를 해야 돼. 이 지구에 인간을 비행접시로 가져와서 떨어뜨린 이후에 처음 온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음.
허경영.
삼억 오천만 년, 약 사억 년 전에 여러분들을 비행접시다 싣고 와서 지상에 떨어뜨렸어요. 살게 해줬어요. 물론 그 전에 지상은, 지구는 육십억 년 전에 지구를 만들어 가지고 지구에 동식물을 다 비행접시로 씨들을 다 뿌리고 여러 가지 씨. 그러니까 백궁에서는 꽃 만드는 사람, 동물 만드는 사람, 다 만드는 일이 복잡해. 그걸 전 세계 별들에게 심어 안 심어? 뭘로 심습니까? 비행접시야. 시간이 안 걸려. 영 점 일 초 만에 백억 광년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비행접시가 별들을 만들어놓은 별에 갔다가 종자를 뿌려줘. 그 여러분들은 그걸 잘 모르죠? 어, 저 강물 상류에다 뿌리면 강변으로 다 흘러져, 흩어 내려가고, 저 바닷가에다 뿌려놓으면 온 바닷가로 다 퍼져나가. 그 야자수 씨를 따뜻한 아프리카 같은 데 싹 뿌려놓으면 엘에이 앞바다 같은 데 비행접시가 와서 싹 뿌리면 전 세계 야자수가 퍼져나가.
바닷물에 의해서. 알겠죠? 네. 강에 의해서, 개천으로 다 퍼져가지고 그게 전 세계로 퍼지는데, 그거 하나하나 디자인을, 꽃을 만들어 색깔을 바르고 그 디자인을 입력해서 그대로 씨앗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은 디자인은 할 줄 알지만 씨앗을 만들 수 있나? 백궁에서는 어떤 사람이 꽃을 하나 디자인해서 특허를 받으면, 이런 특허가 아니에요. 인정을 받으면 그 꽃은 어느 별에 보낼 것이다, 이렇게 정해져. 그러면 그 꽃의 씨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 사람이 씨까지 만들어. 알겠죠? 그러면 그 씨는 얼마만 하냐? 티끌만 해. 작은 민들레 씨가 작잖아요. 그러면 그걸 만들어서 꽃과 씨를 같이 보내. 알겠죠? 그러면 그 씨를 뿌리죠? 그 씨를 뿌리면 거기서 민들레 들국화 나오죠. 알죠? 그럼 그걸 지구에 보낼 때는 꼭 비행접시를 이용해. 여러분들은 지구에서 갑자기 그런 꽃씨가 나올 것 같아요?
아니요.
여기다 흙을 갖다 놓고, 흙을 갖다 놓고 수백억 년 기다려봐. 거기서 꽃이 나오나? 곰팡이만 서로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여기서 흙을 갖다 놓고 백억 년 기다려봐. 인간이 나오나? 거짓말이야. 뭐 아메바가 뭐 점점점 커가지고 사람이 된다고? 그거는 진화론은요, 창조론하고 둘 다 문제가 있는 거야. 창조도 했고 진화도 해. 그 지구에 갖다 놨는데 꽃이 엘에이 바닷가에 떨어진 야자수는 크고 저 아프리카 바닷가에 떨어진 야자수는 또 달라요. 왜? 지역과 토양에 따라서 달라져 안 달라져? 그리고 갈매기를 만들어 가지고 바다에다 갖다 놨는데 갖다 놨 지역마다 주둥아리가 길어지고 짧아지고 그래. 왜 그러냐? 진화를 한단 말이야. 고기가 좀 더 깊이 있다거나 고기가 물 얕은 개천가에 있는 갈매기야 주둥아리가 들어가 버려. 길 필요가 있나 없나? 그런데 바다 깊에 물고기가 물속에 깊이 들어가 있는 그런 지역에 사는 갈매기는 부리가 점점 길어져요. 알겠죠? 그건 왜냐? 자기 마음속에 디엔에이가 자기 유전자를 자꾸 바꾸는 거니까. 진화 안 하는 사람 없어요. 어머니가 딸을 안 하면 키가 조금 더 커. 왜? 영양 상태가 좋으니까. 진화돼 안 돼? 그리고 어머니 다리는 오다리인데 딸내미 다리는 반듯해. 무슨 말인지 알죠? 엄마가 평소에 다리가 반듯한 사람을 부러워했다는 뜻이야. 그러면 엄마의 유전자는 어떻게 돼요? 반듯한 사람을 자꾸 동경을 하다 보니까 잠재의식이 자기 딸의 운명을 바꿔놔.
아, 그렇게 해서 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화해야 안 해? 진화하죠? 어, 그죠? 그러니까 진화론과 창조론을 가지고 싸우는 사람들은 정신병자들이야. <laughs> 알겠죠? 모든 것에는 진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열 살 때하고 지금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영적으로 진화가 돼야 안 돼. 아, 내가 열 살 때는 저걸 우리 엄마를 그렇게 미워했는데 나이 들어보니까 엄마가 불쌍해. 진화했어 안 했어? 내가 애를 낳고 보니까 엄마가 더 불쌍해. 진화했어 안 했어? 진화하는 거예요. 진화. 몸도 그래요. 맞아 맞아. 우리의 엉덩이 꼬리뼈는 꼬리가 있던 자리입니까? 거짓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아, 꼬리가 있다가 진화했다는 거야. 그게 말이 돼요. 원숭이에서 진화한 거 아닙니다. 원숭이는 수천억 년을 여 가다 놔도 원숭이는 꼬리가 안 없어져. 내 말이 맞아, 맞아요. 그 여러분들은 말이야, 동물은 종의 진화는 있지만 행적 진화는 존재하지 않아요. 개구리가 사람이 된다거나 설치류가, 설치류가 나중에 뭐 뱀이 사람이 된다 있다고 소리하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야. 그거는 창조한 사람을 모욕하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백궁에 가면은 창조자들이 되는 거야. 지금은 대리 창조자라고 그래요, 여러분은. 왜 그래요? 남자의 정자를 받아가 애를 놓긴 낳는데 그거는 여러분이 씨앗의 주인이 아니야. 맞아, 맞아요. 우리가 입력해놓은 걸 여러분들이 종자를 퍼뜨리는 그 역할, 농부의 역할을 하는 거야. 여러분은 인간 농부란 말이야. 인간 농부. 맞아, 맞아요. 인간 농부들이 내가 내 자식을 창조했다 이러면 되나 안 되나? 됩니까 안 됩니까? 에? 그러니까 여러분은 인간 농부로서 역할을 하는 거지 진짜 씨앗은 누가 만들어놨어요? 하늘에서 허경영이가 만들어놨죠? 그래서 이렇게 상공기에 있는 하버드 대학이나 교수들하고 내가 이야기할 날이 오겠죠? 이 사람들은 나를 진짜 세밀히 분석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에너지가 있다. 무슨 에너지가 그런 에너지가 있냐? 시간과 공간이 걸리지 않는 에너지야. 여러분 비행 접시가 갑자기 한 개가 탁 나타나요. 그러다가 갑자기 서른세 개로 탁 바뀌어. 그 서른세 개가 또 영 점 일 초 만에 하나로 탁 모여서 평 하면 없어져 버려요. 그럼 이미 백궁에 도착한 거야. 은하계에 도착한 거야. 별마다 비행 접시가 있는 별이 있고 없는 별이 있는데 백궁에서 오는 비행 접시는 여러분 눈에 안 띄어. 알겠죠? 왜 안 뛸까?
왜 안 뛴다고 해서 내가 강의해줬죠? 하늘에 있을 때는 하늘로 바뀌어버려. 산에 내릴 때는 산으로 바뀌어버려. 사람 속에 내릴 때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냥 카멜레온 비행접시가 오는 거야. 그거는 백공에서 오는 거야. 알겠죠? 그냥 평 하고 나타나고 평 없어져. 그런데 그 비행접시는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예. 어디든지 바다에 내리면 바다로 바뀌어. 산에 내리면 산으로. 인간은 구분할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알죠? 그런, 그런 접시가 와서 지상에 착륙해서 씨를 심고 뿌리고 다 해. 인간도 내려놓고, 그래서 이 인간 씨앗이 이렇게 늘어났잖아. 그죠? 그런데 하나 알아놔야 되네. 내가 기분 나쁘면 소돔과 고모라성 불태워버려, 안 태워버려? 태워버려요. 태워버려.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와서 옛날에 온 게 아니고 최근에 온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주 이렇게 아름다운 땅에서 여러분들은 점점 이렇게 상향을, 상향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구인 백 퍼센트가 내려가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이거 창조한 사람은 밭을 갈아엎으려고 하겠죠, 이거? 네. 갈아엎으려고 하겠죠? 엎기 전에 내가 온 거야. 한번 보자. 한번 여러분들을 보고 판단해야 되겠다. 그리고 왔는데 나를 음해하는 세력들이 곳곳에 있는데 우리 가운데 있는 사람들 중에 음해 세력들이 있어. 허경영이가 하늘궁, 허경영 에너지만 가지고 왔어. 내 이름만. 그러면 허경영만 부르면 백해가 열려 안 열려? 허경영만 부르면 백해가 열리죠? 이 에너지가 딱 하나였어. 하나인데 최근에 허경영의 에너지를 부정하고 허경영이가 신인이 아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 여기는 목사들도 많이 오고 스님들도 오고 다 와요. 그죠? 그런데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부정하는 자들이 있어. 하면 되겠습니까? 내 밑에 오래 있은 사람이 그걸 부정하는 거야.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규합이 돼. 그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손들이 비참하게 되는 걸 원합니까? 허경영에게 비난하거나 내가 앞으로 누구를 비난하지 말라는데 그 사람에게 댓글을 자꾸 안 좋은 걸 달면은 그 집안이 그 사람들을 자식 안 놓을까? 자식 놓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압니까?
알아요.
아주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그냥 사람을 댕강댕강 날리질 않아요. 무슨지 알죠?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전혀 눈치 안 채게 사라져가.
집안이 괴멸해버려요. 알겠죠? 네. 여러분의 세포는 주인이 누구라고요? 여기 한 사람.